3.5톤 윙바디를 지금 찾으시는 사장님이 아침에 지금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슈퍼캡을 찾으시는데 지금 슈퍼캡의 광폭 윙바디 차량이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것들이 원하는 게 없어서 지금 우선은 최 대표님이 갖고 계신 일반 캡 차량에 윙바디를 지금 보러 가시는 중이에요. 3.5톤 윙바디예요. 이게 이제 카고로 저희가 입고를 했는데 윙바디 물량이 없어서 지금 새 광폭 윙을 올린 차량입니다. 지금 가격이랑 모든 면은 마음에 드는데 일반 캐빈 부분이 사장님이 지금 좀 걸리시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새 차를 구매를 할지 중고차를 구매를 할지 고민을 하신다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2015년식 3.5톤 광폭 윙바디예요. 저희 신화트럭에서 주력으로 하고 있는 차종 중에 한 개고요. 저번에 이게 카고 트럭을 사셔서 이제 새 윙바디를 올려드리기로 한 고객님이신데, 뭐 출고일도 있고 뭐 당장 필요하시다고 해서 지금 2차 방문을 해서 차량을 보고 계시는 중이세요. 저희가 새 윙바디 올린 광폭 윙바디예요. 폭은 2250, 높이는 2200, 길이는 4900. 이 정도 제원의 차량입니다.
근데 지금 윙바디 매물들이 많이 없네요.
그렇죠. 지금 많이 귀해요. 항상 광폭 윙바디는 좀 귀한 매물이라 저희들이 회전율이 바로 들어오면 바로 판매되고 바로 판매되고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3.5톤 광폭 윙바디 경우에는 신차 금액이 한 6,400만원, 500만원 정도 소요가 되는 부분이라서요. 중고차를 보고 이제 금액대가 비싸니까 중고차들을 많이 찾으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거의 이제 이 차도 한 3, 4년 정도 된 차량이니까 뭐 차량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윙도 지금 새 윙을 올려놨기 때문에 짐을 싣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에 대해서 꼼꼼히 살피고 계시고요. 전반적으로 뭐 차량은 흠잡을 것 없는 지금 연식이 짧은 모델입니다. 윙바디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윙바닥 공접이
지금 적재한 바닥에 프레임 간격을 지금 문의를 주시고 계시고요. 지금 어떤 부분 때문에 얘기를 하시는 거죠?
아, 이제 적재한 바닥에 철판이 있는데 저희가 나무판 위에다 철판을 깔아요. 그럼 아무려면은 용접을 재다 보니까 뭐 0.12cm 정도의 이게 뜸 현상이 발생돼도 위에서 밟으면은 쇠가 울렁거리는 그런 소리가 들리시는데, 소비자분이 이게 하체가 잘못된 게 아니냐.
그렇겠죠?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윙바디든 카고든.
그렇겠죠. 전체적인 면에다가 접착제를 바르는 게 아니니까 부분 부분 용접을 하는 부분이라서
근데 전체적인 면에다 접착제를 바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공간이 조금 생기는 거는 이거는 뭐
그건 나중에 뭐 무거운 짐을 싣거나 하면 다 붙겠죠.
시간이 지나면 다 나중에 되는 거예요. 예, 이거는 새 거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원래 그런 점이 있다라는 거?
네, 그러니까 말씀 잘해주셨는데 도배지도 마찬가지잖아요. 도배면 전체에다가 접착제를 발라도 이게 약간 떠 있고 시간이 지나서 붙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지금 윙도 새 윙이라서 지금 스윙이 굉장히 부드러운 상황이고요. 저 실린더 부분도 지금 새 거니까 뭐 새 차나 다름없습니다. 지금 적재한 부분은. 윙바디를 볼 때는 항상 저기 실린더 부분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시면 항상 저 실린더 부분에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요.
세금 계산서는 4,800만 228만 원 정도. 이거 하니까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감사합니다. 신화트럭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